오늘 삼국시대 사랑과 전쟁은 미천한 부인과의 사랑을 끝까지 지킨 신라의 3대 문장가 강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삼국사기 권 제46 열전 제6 강수. 대장장이 집 딸과 사귀다. 강수는 일찍이 부곡의 대장장이 집 딸과 혼인전에 정이 통하여 좋아하는 마음이 자못 돈독하였다.
부곡은 현재 위치가 명확하지 않으나 제천의 부곡산으로 비정하는 견해가 있고 명칭으로 보아솥이나 금속기 등을 제조하는 특수행정구획인 부곡으로 보기도 합니다.
부모의 중매를 사양하다. 20세가 되자 부모가 마을에서 용모와 행동이 좋은 여자를 중매하여 장차 아내로 삼게 하려 하였다. 강수는 두 번 장가들 수 없다며 거절하였다. 아버지가 화내며 말하길, 너는 세상에 이름이 나서 나라 사람들 중에 모르는 사람이 없다. 그런데 미천한 자를 배우자로 삼는다면 또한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느냐고 하였다. 강수가 두 번 절하고 말하길, 가난하고 천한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도를 배우고도 실행하지 않는 것이 진실로 부끄러운 것입니다. 일찍이 옛사람의 말을 듣건대 조강지처는 쫓아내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비천할 때의 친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미천한 아내라고 해서 참아버릴 수는 없습니다라고 하였다.
강수는 20세 이전에 관직에 나아갔으며 이 이후 무열왕이 즉위함으로 무열왕이 즉위한 654년보다 20년 전인 634년 이전에 출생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조강지처는 쫓아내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비천할 때의 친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후한서 권 26 송홍전의 구절입니다. 광무제가 홀로 된 누이 호양공주가 송홍에게 마음이 있는 것을 알고 송홍을 불러 그 의중을 묻었더니 송홍이 답하길 빈천지교 불가망 조강지처 불화당이라 했습니다.
강수처가 고향으로 돌아가다. 그의 처가 먹을 것이 없어 고향으로 돌아가려 하였다. 대신들이 이를 듣고 왕에게 청하여 조 백석을 하사케 하였다. 처가 사양하며 말하길, 저는 미천한 몸으로 의식을 남편에 의지하다 보니 나라의 은혜를 입은 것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이미 홀로 되었으니 어찌 감히 후한 하사를 욕되게 다시 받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끝내 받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갔다.
이야기 속의 역사. 설총, 강수, 최치원을 신라 3대 문장가라고 하는데 강수가 일찍이 부곡의 대장장이 딸과 야합했는데 금슬이 좋았습니다. 20살이 되자 부모가 중매로 용모와 덕행이 있는 고을 여자와 혼인시키려 하니 강수가 이를 거절하며 다시 장가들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가 화를 내면서 너는 유명해져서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미천한 사람을 짝으로 삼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는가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강수가 두 번 절하고 가난하고 천한 것은 수치스런 일이 아닙니다. 도리를 배우고 실행하지 않는 것이 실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천한 아내를 참아버릴 수 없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삼국사기(三國史記) 강수 전기에 나오는 내용인데 야합은 중매를 통한 정식 혼례를 거쳐야 혼인이라 인정하는데 그런 절차를 밟지 않은 사실혼이나 정상적인 나이의 혼인이 아닌 경우를 말합니다. 따라서 강수의 아버지는 그런 관례에 따라 이루어진 것 곧 야합이라며 대장장이 딸을 인정하지 않고 새로 혼인시키려 한 것인데 강수는 아버지를 설득하면서 자신이 선택한 부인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예전의 혼인 나이는 어땠는지를 알아보면 고려시대의 남자는 13살에서 32살 사이에 혼인했고 여자는 11살에서 25살 사이에 혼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고려말로 오면서 일찍 혼인하는 풍습이 생겼는데 이런 현상은 원나라로 처녀공추를 가는 것을 피해 일찍 혼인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법전에는 남자 15살, 여자 14살을 혼인 연령의 하한으로 정했는데 특별한 경우에 관에 신고하면 12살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강수. 강수는 신라의 문인으로 설총, 최치원과 함께 신라 3대 문장가로 꼽히는 인물인데 흔히 강수라고 부르지만 이것은 본명이 아니라 태종 무열왕이 붙여준 별명으로 원래 이름은 우두입니다. 하지만 문무왕도 강수라고 했고 삼국사기 본인 열전 제목도 강수인 것을 보면 거의 본명처럼 쓰였던 듯한데 어쩌면 필명이나 예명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의 원조 격일지도 모릅니다. 출신지는 오늘날의 충청북도 충주인 중원경 사량부이며 아버지는 신라의 17관등 중 남아 벼슬을 지낸 석채라는 사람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꿈에 뿔 달린 사람을 보고 임신한 후 출산했는데 그 아이의 머리 뒤쪽에 툭 튀어나온 뿔 같은 게 있었다고 합니다. 아버지 석채도 기이하게 여겼는지 아이를 안고 현자에게 달려가 아이의 머리에 대해 물었는데 현자는 얼굴 사마귀는 좋지 않지만 머리에 사마귀는 나쁘지 않다고 했으니 큰 인물이 될 것이라고 했답니다. 석채는 돌아와서 부인에게 이 아이를 반드시 나라의 인재로 만들 것이라고 다짐했고 뿔 달린 머리를 가리켜 아이를 우두라고 불렀습니다. 자두라고도 알려져 있는데 이것은 조선 중종 때 나온 임진간본 삼국사기에 나온 이름으로 판본 중 가장 오래된 성한본에는 우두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강수는 무열왕에게 자신이 임나가량 사람이라고 밝히는데 이것은 한국 사서에 유일하게 등장하는 임나라는 지명에 대한 기록입니다. 임나가 임나일본 부설 때문에 한국에선 이미지가 좋지 않지만 가야의 여러 다른 표기 중 하나인 단순히 실존했던 지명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임나 뒤에 가량은 가야를 일컫는 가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충주 출신인 그가 가야 사람이라 소개한 것은 가야 중에서 반파국 귀족들이 562년 멸망 후 충주로 옮겨와 강수 집안을 반파국 출신으로 보는 설이 있습니다. 또 신라가 진흥왕 때 충주에 국원소경을 설치한 후 귀족 자제들과 육부 호민을 옮겨 인구를 채웠는데 강수 집안은 원래 금관국 출신이지만 국원소경 설치 당시에 충주로 옮겨졌다는 설이 있습니다.
강수 집안에 대해서는 금관국 출신설과 반파국 출신설이 있는 것인데 임나가 일본 기록에 나오는 임나 일본부의 임나와 같은 지역을 가리킨다면 금관국 쪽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어쨌든 강수의 집안 역시 우륵, 김유신 집안처럼 가야 출신으로 신라에 편입된 집안이지만 김유신 집안처럼 진골에 편입된 게 아니라 육두품으로 편입되었던 셈입니다. 골품제에 의해 육두품은 신라 17관등 중 6위인 아찬까지 오를 수 있었으며 강수의 최종 직위인 사찬은 아찬의 두 단계 아래 관등인 8위입니다. 자라면서 스스로 글을 깨우치고 문장의 뜻에 통달했는데 아버지가 유학과 불도 중 어느 것을 배우겠냐고 묻자 불도는 세속을 떠난 가르침이라 인간 세상에 사는 사람으로 유학을 공부할 것이라고 했답니다. 삼국사기 열전에 따르면 배운 것은 얕았지만 깨달은 바는 훨씬 깊고 원대해 젊을 때부터 문장과 한학으로 이름을 날렸다고 전합니다. 성장하던 중 한 여인과 만나 연애를 하게 되었는데 이 여인은 신분이 낮은 대장장이 집의 딸이었습니다. 열전에 서로 그 정이 돈독했다고 적혀있을 정도로 깊은 연애를 했던 모양인데 우두가 20세가 되자 부모가 우두를 장가보내기 위해 고을의 처녀 중 한 여인을 중매하여 혼인시키려고 했습니다. 기록에서는 야합, 즉 혼전관계라고 기재되어 있는데 우두는 두 번 장가들 수 없다는 이유로 이를 거절했습니다. 신분의 벽을 뛰어넘고 결혼해 유교 윤리를 몸소 실천한 대단한 애처가인데 당시 신라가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던 것에 비춰보면 상당히 파격적인 행동입니다. 진덕여왕 때 김춘추가 신라와 당나라 사이 동맹 결성을 위해 둘째 아들 김인문을 인질로 당에 넘겼는데 훗날 이 김인문을 풀어내 돌려보내달라는 의미에서 강수가 쓴 글이 청방인문서입니다. 이후 신라와 당나라 사이가 벌어지고 나당 전쟁이 벌어지자 쳐들어온 당나라의 장군 설인귀가 신라 진영에 보냈던 서신에 대해 답해주는 답설인귀서도 강수가 지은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태종 무열왕이 즉위한 후 당나라 사신이 황제의 조서를 전했는데 조서의 한문 문장 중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 다들 끙끙댈 때 우두는 이것을 보고 명쾌히 설명하고 해석했다고 합니다. 신라는 중국식 한문교육의 역사가 고구려나 백제에 비해 비교적 짧았는데 8세기가 되어 비로소 신라 문인들의 한학 실력이 중국과 대등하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무열왕은 놀라고 기뻐해서 그의 출신지를 물었는데 임나가량 사람으로 이름은 우두라고 하자 무열왕은 그의 특이한 뒷머리를 보고 두고를 보니 강수 선생이라고 부를 만하다고 말했답니다. 여기서 강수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는데 쇠머리 샘머리 강수가 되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바로 강수는 당 황제에게 보내는 답서를 작성했는데 교묘하면서도 뜻을 다 나타낸 훌륭한 문장이라 무열왕은 높이 평가했고 존중의 의미에서 이름 대신 임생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임나가량 출신의 선생이라고 해서 이렇게 부른 것으로 강수를 이제서야 뒤늦게 만난 것을 탄식했다고 하며 삼국통일전쟁기 신라의 중요한 여러 문서들이나 외교문서는 강수가 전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재물에 욕심이 없는 청백리라 생계를 돌보지 않아 집이 가난했는데 무열왕은 해마다 신성에서 거두는 곡식 100섬을 강수에게 주게 했답니다. 문무왕은 고구려와 백제를 평정한 것은 당나라와의 외교를 문장으로 담당한 강수의 공도 크다며 공을 높이 평가하고 사찬의 직위에 매년 곡식 200섬을 주도록 녹봉을 올려주었답니다. 문무왕을 거쳐 신문왕 때까지도 활약하였는데 신문왕 때 국학이 설치된 후 설총과 함께 유교 경전을 강의했습니다. 그러다 신문왕 재위기간에 세상을 떠났는데 삼국사기 본기에는 강수가 죽었다는 기사는 없고 열전에는 그냥 신문왕 때 죽었다고만 적혀 있습니다. 그가 죽자 신문왕은 나라에서 장례 비용을 부담하도록 했고 강수의 집안에 많은 옷가지들과 피륙을 내렸는데 무력이 없던 주인의 습관을 닮았는지 집안 사람들은 이것들을 모두 불사에 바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애 끝에 결혼한 강수의 아내는 이때까지도 살아있었는데 나라에서 내린 물품들을 불사에 바치고 나자 먹을 것이 없어서 고향으로 내려가려 했습니다. 신료들이 이 소식을 듣고 신문왕에게 청해 신문왕은 곡식 100섬을 내려주도록 조치하려고 했지만 강수의 아내는 사양하며 끝내 고향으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가야계 인물 중에서는 꽤나 인지도가 높은 사람이지만 막상 후손에 관한 기록은 따로 없는데 자식을 두지 못했거나 귀천상혼 때문에 평민 신분으로 태어나 존재감이 말소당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대장장이가 정확히 몇 두품에 속하는지는 불분명하지만 일단 귀족 계층의 하한선으로 치는 사두품 아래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드라마 대왕의 꿈에서는 김태형이 배역을 맡았는데 비담의 난의 주역인 염종과 함께 동문수학한 친구라는 설정으로 뒷머리에 뿔을 달고 등장하며 이 때문에 비웃음을 당하곤 합니다. 초명은 임신본 삼국사기에 나온 이름인 자두로 나오는데 처음에 염종과 함께 나란히 비담과 만나지만 비담은 염종만 등용하고 자두는 반골의 상이 느껴진다는 이유로 내쳐집니다. 이에 강수는 김춘추에게 가서 그의 책사가 되는데 김춘추, 김인문에게 각 나라의 글자들을 소개하고 그의 능력에 탄복한 김춘추가 강수 선생이라고 부릅니다. 김춘추가 즉위한 후에도 그를 가까이에서 보좌하며 백제 멸망 후에는 김춘추의 입장을 따라 김진주와 함께 친당파에 서서 태자 김법민의 폐위와 김유신 축출에 찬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김춘추가 친당과 반당의 반목을 멈추기 위해 법민에게 섭정을 맡김으로써 갈등은 봉합이 되게 됩니다. 김춘추 사망 후에는 계속 김유신과 문무왕에게 항거하다 죽은 김진주와는 달리 계속 문무왕을 보좌하면서 마지막 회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오늘 삼국시대 사랑과 전쟁은 미천한 부인과의 사랑을 끝까지 지킨 신라의 3대 문장가 강수의 사랑 이야기였습니다.